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일월 십이일 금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어젯밤에 그 미국의 그 십이월 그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죠. 그래서 뭐 전월 대비해서는 지난달에 영 점 일에서 이번에 영 점 삼으로 어 이렇게 좀 올랐어요. 그리고 삼, 전체적으로 어, 전년 대비해서 삼 점 일에서 삼 점 사로 이렇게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별로 좋은 거 아니죠. 예, 그래서 또 뭐 근원 물가, 또 코어 씨피아이만 보면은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삼, 이거는 계속 유지를 한 상태인데, 전년 대비해서는 오히려 사 퍼센트에서 삼 점 구 퍼센트로 조금 둔화되긴 했지만, 그 이제 내용에 보면 이제 뭐 주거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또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뭐 우여곡절 끝에 미국 시장도 겨우겨우, 어, 그냥, 어, 보합권에서, 어, 삼 대 지수가 모두 마감하는, 음, 그런 모습을 어제 나타냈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도, 어, 약보합권 출발을 했어요. 예, 그래서 그 장 초반에 기관이 일부 매수를 했었거든요. 장 시작할 즈음에는. 어, 그래서 이제 좀 기대를 했었는데, 그, 뭐 그 다음에 계속해서 외국인들이 물량을 쏟아냈고, 또 문제는 뭐냐면 늘 말씀드리지만 이제 외국인들이 선물을 팔면서 우리 기관이 이제 선물을 많이 샀죠. 그래서 기관의 선물 매수에 따른 현물 매도 등으로 해서 상당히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하락폭이 커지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이천백십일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천구백삼십육억을 순매도를 했고, 개인이 사천사십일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지수는 아, 다시 이제 이천오백 초반대로 확 밀리면서 이천오백이십오 점 공오 포인트, 그러니까 어제보다 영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하면서 오늘 금요일장을 마감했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좀 낮게 붙었어요. 영 점 사 퍼센트 이상 이렇게 낮게 출발을 했는데, 그 외국인과 기관이 뭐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어, 매도 우위를 유지하면서 매도 물량을 계속 내놓고, 그래서 아예 일찌감치 마이너스 일 퍼센트가 넘게 이렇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서도, 어, 본격적인 회복을 못하고, 어, 그냥 낙폭이 깊어지는 그런 상태에서 오늘 시장을 끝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은 천오백팔십이억을 순매도를 했고, 기관은 천구백오억을 순매도를 했고, 예, 개인이 삼천오백구십사억을 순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지수는 팔백육십팔 점 공팔 포인트, 어제보다 일 점 육사 퍼센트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금일 시장을 마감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이제 코스피가, 코스피는 그 새해 첫 거래일 날 하루 빼고는 계속해서 지금 팔 거래일째 양봉이, 아, 저 음봉이 나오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새해 첫날 한번 양봉 나오고 계속해서 이제 음봉이 이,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건 뭐냐면, 예, 전형적인 하락 장세, 예, 하락 조정 장세로 들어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뭐, 어, 산발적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지만, 예, 그래도, 어, 전체적인 추세를 되돌리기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은 오늘 다시 이십일 이동평균하고 이제, 이제 싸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뭐 버티고는 있지만 내주 초에 상승으로 이렇게 현저하게 전환하는 모습을 못 보이면 역시 상당 기간 조정권이 예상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천삼백십삼 원 오십 전, 어제보다 육십 전이 오르면서 끝났습니다. 시총 상위를 보면 오늘 뭐 외국인들이 산 거는 엘지에너지솔루션 팔십구억, 포스코홀딩스 백오십오억, 네이버 백십삼억, 요게 답니다. 그 나머지는 다 팔았습니다. 삼성전자도 이백구십구억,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오십구억, 어, 이렇게 팔고, 셀트리온도 삼백삼십육억이나 팔았고, 엘지화학도 이백사십일억 팔았습니다. 기관은 전부 팔았습니다. 시가총액 상위에 있는 것들을 기관은 전부 팔았습니다. 삼성전자 오백삼십오억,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백사십삼억 이렇게 팔았고, 셀트리온도 이백삼십육억, 예, 에스디아이 백십구억 이렇게 팔았습니다. 또 코스닥으로 넘어가서 봐도 오늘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엘엔에프 이 세 종목을 외국인 기관 전부 팔았습니다. 전부 매도했습니다. 그리고 알테오젠만 십이억, 십오억 뭐 외국인 기관 좀 샀고, 에이치엘비도 외국인 육십칠억 사는데, 예, 그쳤습니다. 섹터별로 보면, 어, 오늘은 이제 제일 많이 된 게, 예, 해운이죠. 음. 그 해운은 이제 그 제가 그 썸네일에 얼마 전에 이렇게 써드린 종목도 있어요. 오늘 상한가 쳤던데. 그 해운은 이제 그 아시지만 예멘 그 후티 반군에 대해서 그 영, 미국하고 영국이 이제 공습을 시작했다. 음, 이런 거 하나. 또 이제 이란이 그 미국 유조선을 그 나포를 해갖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유가가 또 올라갈 거고, 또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오늘 보니까 또 그 후, 예멘의 그 후티 반군이 이라크의 미국 대사관인가요? 거기를 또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이 이쪽에서 이게 뭔가 조용할 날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 때문에 운임 가격이 상승할 거다. 거기에 따른 이제 수혜를 기대를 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뭐 당연히 이렇게 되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유가 불안하니까 에너지 쪽이 오늘 어, 움직였어요. 뭐 액화석유가스, 엘피지, 우리가 얘기하는 도시가스, 또 유류 유통, 음, 이렇게 관련된 것들이 일제히 상승하는, 예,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로봇, 이거는 이제 그 삼성 넥스트가 오픈에이아이가 투자한 그 로봇 스타트업 업체에 삼성 넥스트 투자한다. 뭐 이래, 이래 갖고, 음, 그 뉴스와 또 엘지전자, 엘지전자 그 사장이 그 로봇이야말로 확실한 미래의 전망이다. 이렇게 씨이에스에서 얘기했죠. 그리고 또 이제 엠앤에이 그 로봇에 관한 엘지의 엠앤에이에 대해서 한 이조 이상 투입해서 엠앤에이를 하려고 그런다. 로봇 관련된 회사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불을 댕겼고, 또 그 웨어러블 로봇 있죠. 어, 그거를 입고 육십 대가 북한산 등반을 했다. 어, 그런데 그 이제 그 웨어러블을 입으면 육십 대지만 그걸 입고 막 움직이면 한 삼십 대 뭐 이렇게 예, 힘을, 그 초과 힘을 낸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거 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 그 뭐 시니어들 모여있는 뭐죠? 요양센터 뭐 이런데 이제 그런 거, 왜냐하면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넘어지면 이제 큰일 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근데 이제 이 웨어러블 입으면 백 퍼센트 로봇이 막 움직이는 거 아니지만 사람 의지대로 하지만 잘 안 넘어지고 파워도 있고, 어, 뭐 그렇다. 음. 근데 육십 대가 웨어러블 안 입고도 북한산 등반하지 않나요? 요새 <laughs> 엄청나게 가시던데 보니까. 예. 저도 잘 갑니다. <laughs> 칠십 대지만. 예. 아무튼 뭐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오늘 이제 다시 로봇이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방산, 이건 뭐 당연하죠. 이렇게 뭐 전쟁으로 여기저기 터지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고, 어, 오늘 이제 방산 중에서도 이제 어떤 거냐면 약간 재래식 무기 쪽에 있는, 왜 그러냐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예, 미국이 이제 방위산업 강화를 위해서 동맹 협력을 강화한다, 이제 이런 건데, 그 동맹 협력을 강화한다가 무슨 미국의 첨단 전투기 이런 거는 <laughs> 그런 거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 탄약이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어, 우리, 우리, 우리가 이제 그런 쪽에, 그래서 거기에 이제 관련되는 것들도 오늘 또, 음, 움직이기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제 주말은 뭐 시장이 이렇게 좀 불안한 데다가 하락기에 들어섰을 때 주말이 더 불안하죠. 그런데다가 이제 지금 시장을 뭔가 강력하게 움직일 재료도 없어요. 사실 뭐 어제 그 씨피아이 밤에 발표됐지만 이번 씨피아이는 별로 시장이 관심도 안 가졌어요. 어, 시장의 관심은 지금 씨피아이에서 뭐, 뭐 씨피아이가 조금 영 점 일 퍼센트 더 나오고 덜 나오는 거에 따라서 뭐 연준이 뭐 금리를 어떻게 하고 이런 차원의 문제가 지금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그런 시장을 움직일 재료도 없고 주체도 없고 정확하게 우리 시장에서 보면 이제 그런 시장이다. 그러면 이제 증시 경험에 시장은 매달리면 떨어진다. 어, 만유인력처럼 시장은 매달리면 떨어진다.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어, 그래서 역시 이제 오늘도 그런 이제 증시 경험이 맞은 그런 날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백만개미 스쿨 가입 문의는 여러분 아시지만 카카오톡에 백엔트 치시고, 어, 문의글 남기시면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장 좀, 음, 보죠. 제가 이제 그 매매 원칙상 이런 말씀도 자주 드리잖아요. 이제 매매 원칙이 뭔가는 여러분이 이제 그 브런치 카페 보시면 되니까, 브런치 카페 처음 볼 때 또, 어, 한 일주일 있다 또 볼 때 이게 달라요. 어, 그 느낌이 다릅니다. 여러분이 이제 그만큼 많이 알아가시는 거죠. 근데 매매 원칙상 매도 시그널이 나타나면 그 어떤 종목도 예외 없이 지켜야 한다. 이런 말씀을 계속 제가 드려요. 어, 그 종목이 어떤 종목이든 간에, 어, 매, 매매 원칙상 매도 시그널이 나오면 중요한 게 지켜야 하는 거다. 근데 이제 안 지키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뭐 댓글에 보면은, 아, 뭔지는 알겠는데 도무지 행동이 안 된다는 분들이 많죠. 당연하죠. 어, 당연합니다. 그게 그렇게 쉽게 되면 매도 시그널이야? 아, 그럼 팔아야지. 이렇게 쉽게 되면 누가 뭐 주식 투자하는데 고민을 하겠어요. 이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머리로 인식하는 거하고 실제로 행동으로 매매로 이거를 종결짓는 거하고는 상당히 다른 차원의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어렵지만 이건 계속 훈련하고 연습하고 막 이렇게 해서 진짜 그렇게 되게 만들어야 돼요. 어, 그렇게 만들면 안 깨지고 벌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엄청나게 많이 깨질 걸 조금 깨지고, 어, 그렇게 됩니다. 예. 근데 이제 더 중요한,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 매도 시그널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매도 시그널, 그 매매 원칙 보셨으니까, 아, 어떤 게 매도 시그널이다, 이런 거 이제 다 아시잖아요. 십일 이평이 우하향하고, 예. 그 다음에 십일 이평을 오일 이평이 뚫고 내려가고, 또 일봉이, 음, 오일 이평 밑으로 떨어지고, 어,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매도 시그널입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 근데 매도 시그널이 나타났는데 갑자기 여기서 나오는 얘기가 있어요. 이게 뭐냐?
내가 산 매수가예요. 근데 매도 시그널은 내가 얼마에 산 거를 감안해서 형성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매도 시그널을 체크할 때는 내가 산 가격은 의미가 없어요. 그냥 없는 거예요. 그냥 매도 시그널 나타나면 이거는 빠지는구나지 내가 얼마에 산 사는 굉장히 하나도 안 중, 안 중요하다니까요. 근데 이제 결정적으로 매매 원칙 다 숙지하고 뭐 다 했는데 제일 마지막에 걸리는 게, 아, 내가 산 가격에 안 옵니다. 이겁니다. 어, 여기서 이제 대부분의 실수가, 예, 일어나요. 만약에 우리가 이제 주식 투자를 하면서 더 큰 손실이 있을 거를 줄일 수만 있다면 그것도 어떻게 생각하면 돈 버는 거죠. 왜 우리가 이제 뭐 축구할 때 결정적인 슈팅을 골키퍼가 막으면 그 골 하나 넣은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제 그런 식으로 보면 매도 시그널이 나타났으면 내가 얼마에 매수한 건 잊어야 돼요. 근데 거기다가 내가 얼마에 산 걸 대입하니까 그럼 매도 시그널이 무슨 소용이 있어요? <laughs> 그러면 나는 항상 먹는다 이거 아닙니까? 그런 거는 주식시장에 존재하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거를 훈련하기 위해서 모의로, 모의로 해보시던지 아니면 일부, 어, 조그만 금액으로 이거는 무조건, 어, 매매 원칙에 나와서 의해서 그냥 나타나면 즉각 즉각 반응해서 매매를 한다 해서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린 적도 있잖아요. 실제로 해, 해보신 분들 어떠세요? 이렇게 장이 어려워도 별로잖아요. 괜찮잖아요. 예, 잘 가고 있잖아요. 예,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걸 해야 돼요. 그리고 갑자기 거기서 자기가 주인공이 되려고 그러면 안 돼요. 시장의 주인공은 자기가 아니에요. 그거 뭐냐, 내 매수가를 거기다가 집어넣는 순간 자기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예, 여러분을 주인공으로 남겨두지 않습니다. 잔인합니다. 예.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시장이 어렵고 앞이 안 보이고, 어, 이럴 때 우린 뭘 해야 되나. 어, 그러니까 마침 주말이니까 이때 여러분이 뭘 하셔야 되냐면 내 계좌의 포트폴리오를 점검해야 돼. 그러니까 이것도 제가 그 조금 말씀을 나눠보니까 포트폴리오 점검이 뭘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포트폴리오 점검, 어, 이렇게 딱 보고, 어, 어, 나 반도체, 어, 뭐 얼마, 어떤 어떤 종목 있고, 나 이차전지 뭐 있고, 나 자동차 뭐 있고, 뭐, 어, 포트폴리오 잘 짜져 있네. 어, 이 끝. 예, 그런 건 포트폴리오 점검이 아니에요. 이건 점, 점검이 아니죠. 이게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점검을 한다. 그러면 자동차 정비소에 넣어서 뭐 차 어떻게 하고 뭐 휠 밸런스가 어떻고 어떻고 뭐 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자동차를 그냥 마당에 세워놓고, 어, 바퀴 있고 핸들 있고 뚜껑 있고 다 있네. 끝. 그런 거나 똑같은 거죠. 어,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점검할 때 첫 번째 뭐냐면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종목들 있잖아요. 그 종목들의 예상 흐름을 놓고, 어, 예상 흐름을 놓고 이게 이렇게 됐을 때 나는 어떻게 행동할 거다라는 행동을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떤 종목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딱 펴놓고 매매 원칙이나 뭐 이런 걸로 보니까 아, 이게 월요일 날 빠지고 화요일 날도 빠지면 이거 매도 시그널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미래를 알 수는 없지만 해볼 수 있잖아요. 아, 이게 지금까지는 잘 와서 수익 구간인데 요게 이틀만 딱 이렇게 되면 이런 현상도 나타날 수 있겠네. 그러면 나는 이때 뭐, 뭐 오 일 이평이 깨질 때 얼마 팔고, 뭐 십 일이 깨지면 얼마 팔고, 나, 나머지 다 팔고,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내가 할 건가, 이걸 한번 짚어볼 필요가 있는 거예요. 그냥 어, 이 종목 잘 있네, <laughs> 이거 뭐, 뭐 계좌에 있는 거 누가 훔쳐가지 않는데 잘 있죠. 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목이 앞으로 다음 주에 어떤 흐름의 결과가 나타나면 그때 나는 어떤 반응을 해, 할 필요가 있는 거구나 라는 거를 이제 정리를 해 놓으시라는 거예요. 그거는 구체적일수록 좋아요. 꼭 그렇게 되지 않아도 한번 짚어놓는 거하고 아닌 거하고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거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의 매수가는 절대 고려해서는 안 돼요. 이건 매수가하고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매수 시그널, 매도 시그널, 이거, 이거 가격, 여러분이 산 가격하고 전혀 관계가 없어요. 어, 그냥 매매 원칙에 준해서만, 어, 하시면 돼요. 그건 뭐 아파도 할 수 없어요. 조금 아픈 게 크게, 예, 손해나는 것보다 낫죠. 그 다음에 또 할 게 뭐냐면 현금 보유 비중이 적절한가. 네. 근데 현금 보유 비중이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현금을 어떻게 만들게? 아무 주식이나 팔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도 똑같은 그 종목을 놓고, 아, 이게 지금 뭐 약간 꺾일 듯 이게 우상향 하던 게 약간 플랫 되는데 만약에 이게 더 죽으면, 아, 내가 여기서 현금을 얼마 만들고 얼마 만들고 얼마, 그래야 장이 조금 가라앉았을 때 다시 터닝해서 올라가려고 그럴 때 우리가 현금이 있어야 투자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어? 아, 하락이 앞으로 크게 올 겁니다. 그러면 그때 사면 대박 납니다. 이, 이런, 이런 얘기 하지 마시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아니, 그때 살려면 돈이 있어야죠. 그때 생돈을 또 가지고 들어온다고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럼 뭐예요? 지금 여기서 돈을 만들어야죠. 앞으로 폭락이 있을 겁니다. 그럼 돈을 만들어야죠. 어, 폭락이 있는데 돈을 안 만들어요? 그거는 좀, 에, 얼뜻 들으면 말 같은데 가만히 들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현금 보유 비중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건가, 어, 다음 주엔 장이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음, 이렇게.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 주-, 주간 주요 일정 같은 거 이제 스쿨에서 보내드리잖아요. 어, 월요일 새벽에. 그럼 그걸 놓고라도, 어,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쭉 보세요. 아, 이런, 이런, 이런 이벤트들이 있을 때 요렇게, 요렇게 될 가능성이 있구나. 그러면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하는 게 이제 자꾸 느는 거예요. 어, 그렇지 않고 그냥 뭐 누가 뭐 사랜다 이러고 뭐 그 종목 따라다니면 그런 건 이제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게, 여러분 그 계좌를 이렇게 봤는데, 야, 이 주식은 뭐지? 하는 주식이 있어요. 잊혀진 주식이 있어요. 응. 이게 그냥 과거에 어떻게 해서 들어왔는지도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팔지도 못하고 그냥, 그냥 오랜 세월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젠가 제가 얘기했죠. 조금 좀 뭐 여성 비하는 아니지만 세상에서 제일 불행한 여자가, 어, 아프고 뭐 돈 없고 이게 아니라 잊혀진 여자다. <laughs> 그런 말씀드리죠. 주식시장에도 잊혀진 종목이 제일 불-, 불행한 주식이에요. 그러니까 이 불행한 주식이 내 계좌에 남아있나 이거 봐야 되는데, 그럼 얘가 진짜, 어, 살아날 가능성이 없나, 이거 불행한 주식인가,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정리하느냐. 첫 번째, 이 종목이 속한 그 산업 전망을 한번 보세요. 산업 전망 보면은 뭐 네이버 같은데 증권 들어가서 보면 애널리스트들이 산업 전망 이렇게 해놓은 거 있잖아요. 그냥 대체적인 그 전망만 봐도 돼요. 우리나라 나쁘게 잘 안 쓰니까 뭐 상당 기간 뭐 어려울, 뭐 요거를 겪고 나면 어쩌고 하면 이거 별로 좋은 얘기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산업 전망이 어, 있느냐 없느냐. 두 번째, 실적. 이 실적도 여러분 다 볼 수 있잖아요. 분기별로 다 나오니까 그 실적이 최근에 어떤가. 실적이 최근에 계속 나빠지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이제 틀린 거죠. 그러면 산업 전망도 나쁘고 실적도 나쁘고, 응. 또 최근 분기라도 돌아선 거냐면 그것도 아니고, 어. 그리고 매, 이제 그래프를 딱 보고 매매 원칙상 뭐 이런 것들 많이 흘러 있는데 이게 어느 천년에 돌아서서 이거 하려니까 시간도 상당히 걸릴 것 같다. 응. 이런 거 정리해야 돼요. 어, 이거는 못 삽니다. 살아나지를 못해요. 어, 오래 두면 무조건 되는 게 아니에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 이 제가 말씀드린 이 네 가지 지금 한 걸로 이 포트폴리오를 한번 재정리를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건 꼭 하세요. 돈 버는 거니까 이거 하신 분하고 안 하신 분하고 굉장히 차이 많이 납니다. 예. 그렇게 그러니까 매매 원칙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 계좌를 필터링 하는 거를 주말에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 다음 주에 계좌 운영 전략을 한번 그려놓는 거죠. 아, 난 이렇게, 예, 간다. 어. 오늘 이제 금요일이라 제가 또 뭐 술곤생에 여러분 잘 아시는 뭐 광화문 연가 그 이문세 씨의 그 올려 연주를 올려놨습니다. 그 뭐 이제 옛날 광화문 그 노래 가사를 들으면 옛날 저희 어렸을 때 그 광화문이 막 떠오르고 어 그러죠. 예, 지금은 좀 많이 바뀌긴 했지만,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추억이라는 게 늘 예, 지나고 나면 아름답죠. 어, 근데 안 그런 게 있어요. 주식 투자에서 돈 깨지는 추억은요, 지나도 아파요. 예. 그, 그 대개의 경우 추억은 아름다운데 제 경험으로는 주식 투자는 안 그렇더라고요. 주식 투자는 크게 깨진 거는 생각할수록 아픈 <laughs> 그런 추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게 노래도 한번 들어보시고, 어, 이번 주에는 다음 주 전략을 좀 이렇게 구체적으로 운영 전략을 그 매매 원칙에 입각해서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은 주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어, 오늘 시장 정리 이렇게 끝내고 저는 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